지금 공부할 이제 이항정리는 경우의 수의 마지막 과정이고 실제로는 경우의 수 전 과정 통틀어서 가장 쉬운 단계를 나타내는 내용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현재 이 과정을 가볍게 이해해 보시고 실제 문제풀이 유형이 어떻게 되는지만 파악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배경을 설명해 주는데 이항정리라는 건 말 그대로 항이 몇 개냐면 두 개라는 뜻이에요. 항이 두 개. 그래서 우리가 해석을 할 때는 그냥 yes or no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설명해 보죠. A 더하기 B의 제곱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항이 몇 개가 있죠? 그러면 두 개가 있어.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정리하는 과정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에서는 a제곱 더하기 2ab 플러스 b제곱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단 말이에요. 또 하나, 만약 a 더하기 b의 3승이 얼마지? 라고 한다면 a의 3승 더하기 3a제곱 b 플러스 3ab제곱 플러스 b3승이야 라고 설명하시면 돼요. 그러면 거꾸로 말하면 a 더하기 b의 4승은 뭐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요. A 더하기 b의 5승, 6승, 7승, 8승, 그렇죠? 9승, 10승도 흘러갈 수 있는데 그런 곱셈 공식도 있겠죠. 하지만 그거를 외우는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우리도 외우는 건 2승, 3승이 끝이니까. 그러면 이것을 단순한 공식이 아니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 설명해 줘 라는 내용인 거예요. 자, 지금부터 보여줄 텐데 주의할 점이 뭐냐면 이것이 이제 하나의 항아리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이 하나의 항아리다. 근데 제곱이야? 그런 거는 항아리가 몇 개냐면 두 개가 있어 이 뜻인 거예요. 그래서 항아리가 두 군데가 있어서 공을 딱 꺼내면은 바로 착 하고 곱해주는 거예요. 자, 중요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본다면 중요라고 적어줄 수 있죠. 우리가 이 공을 만들 텐데 공을 만들어줄 때는 숫자와 부호와 그 다음에 개수, 숫자, 부호, 그 다음에 문자를 하나로 묶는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하나로 묶기 이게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묶을 거야 하면은 요 앞에 있는 숫자와 문자와 부호를 같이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긴 누가 있어? 그러면 A가, 여기는 플러스 B가 있어. 이게 되겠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A하고 플러스 B가 있어요. 이게요. 그러니까 똑같은 주머니가 두 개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하나씩을 뽑아주세요. 이 되는 거야. 몇 개씩? 하나씩. 그러면 이때 기준을 잡아주세요. 기준을 잡아준다면 이렇게 되겠죠. A를 뽑습니다라는 것은 B는 안 뽑겠다는 얘기고요. A를 안 뽑겠다 그러면은 B가 뽑혀 나온다 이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yes or no예요. A를 뽑았어, 안 뽑았어? 뽑았어. 그럼 A를 뽑았어 하면 B는 안 뽑았어 이게 되는 거고, A를 안 뽑았어 하면은 B를 뽑았어 라고 설명하는 과정이란 얘기야.
그렇다면 A를 최고 몇 개까지 곱할 수 있어? 몇 개까지 뽑을 수 있어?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 주머니가 두 개니까 A는 최고 두 개까지 뽑을 수 있겠다. 이 되겠죠. 그러면 정리하는 과정에선 A가 몇 번? 두 번. 그 다음에 B가 몇 번? 한 번. B가 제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A가 두 번 다 나왔으니까 B는 안 나왔어. 혹은 A가 한 번이야. 그러면 B도 몇 번? 한 번. 그럼 A가 안 나왔어 하면 B가 몇 번? 두 번 나왔어 라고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각각의 경우가 A가 두 번 나왔다, 혹은 한 번 한 번 나왔다, 혹은 B가 두 번 나왔다. 각각이 끊어진 사건을 연결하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합사건이야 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면 A라는 것은 첫 번째, 두 번째 순서가 있는 거야. 그러면 두 개의 주머니 중에서 나는 둘 다 꺼냈어 라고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고, 나는 한 번 나왔어 그러면 두 군데 중에 하나 뽑았다 라고 설명하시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같으면 어떻게 돼요? 나는 A를 두 군데 중에서 하나도 안 뽑았어 라고 설명하시는 거죠. 근데 나는 이거 싫다, 나는 B 관점에서 보고 싶다 라고 하신 분들은 E combination 0 해도 괜찮아요. 여기도 B 관점이니까 E combination 1 괜찮아요. 그럼 나는 B 관점에서 여기 두 번 다 나왔네? 정답, 이게 되는 거야. 어차피 상관없어요. 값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정리해보니까 얼마야 하면 1, a제곱 1. 그래서 이것은 a제곱. 2ab. 그래서 이것은 2ab. 이거는 1 곱하기 1 곱하기 b제곱? 그래요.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내용이 바로 곱셈, 우리가 알고 있는 이항정리라는 뜻이에요. 다른 내용 필요 없고요. 이 내용에 대한 이해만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세요. 그러면 시험 문제는 클리어하게 다 풀 수 있다. 아시겠죠? 그럼 이항정리 개념은 여기까지 끝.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는 이제 유형정리인데, 시험 문제가 그러면 어떻게 나올 수 있어? 라고 한다면 딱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항정리식 몇 개? 그러면은 한 개. 이항정리식 한 개. And 그 다음에 변수가, 현재 보면은 문자라고 할까요? 변수가 불일치할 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문자가 불일치합니다. 이런 뜻인 거야. 그러면 A 더하기 B의 n승이야? 이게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전개식 중에서 A가 R승. 그러면 B는 나머지 n개의 주머니가 있는데 그 중에 R개 뽑았다는 얘기는 나머지 주머니 n-r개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풀어주는 과정에선 어차피 A하고 B는 서로 문자가 서로 다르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충돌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가장 쉽다. 해석 없이 연산만 잘 풀어주면 돼. 이게 되는 거예요. 즉, 나는 n개의 주머니 중에서 요게 n승은 주머니가 n개 있다는 얘기죠? 예. 그럼 n개 중에서 A를 R개 뽑았다라고 설명하시면 되는 거야. 물론 가장 중요했던 건 앞에서 설명했지만 숫자, 문자, 부호를 같이 묶어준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알았죠? 그래서 단순 연산 문제로 출제가 될 거야. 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에 이항 정리식이 한 개야. 그런데 만약에 변수가 일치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 같은 경우는 설명해 보면 어떤 뜻이야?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분의 1의 n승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때는 문자가 어때요? 두 개가 서로 다르죠. 그러니까 얘가 한 번 나오면 2승, 두 번 나오면 4승 이렇게 올라간다면 얘는 한 번 나오면 x분의 1, 두 번 나오면 x제곱분의 1, 세 번 나오면 x3승분의 1. 얘가 올려놓으면 뒤에서 깎아 먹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전개했을 때 xm승의 요 계수가 뭐지? 라고 묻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 바로 상황 정리가 필요하죠. 선 상황 정리, 그 다음에 후식 정리가 돼요. 그런데 선생님이 원하는 건 여기서 상황 정리할 때는 결국에는 너무나도 현재 우리가 실제로 많은 교과서에서 뭐 한쪽으로 R로 잡고 하나는 n-R로 해서 식정리해서 맞춰보자라고 하시는데 물론 방법이 맞아요. 하지만 수능에서 볼 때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횟수를 따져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현재 상대방이 만약에 x3승이야 라고 하면 각각의 경우를 맞춰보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x3승이 나올 수 있는지, 그래서 각각의 횟수를 확인해 준다. 각각의 횟수를 확인한다. 아시겠죠? 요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빨리 풀려면요, 전체 경우를 다 따지려고 하지 말고 딱 봐서 몇 번 몇 번이 나오는지를 중간값 넣은 후에 좌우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어요. 바로 문제풀이 풀면서 선생님이 보여줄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면 아무래도 얘보단 얘가 좀 더 어렵죠. 그렇다면 또 하나 흔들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이항 정리 식이 두 개가 나올 거야. and 대신에 변수는 좀 쉽게 해줄게. 불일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상대방이 낼 때 x 플러스 a의 m승과 x 플러스 b의 n승을 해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x의 r승 앞에 있는 건 얼마일까? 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항 정리식이 몇 개 나왔어? 그러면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질보다는 양으로 승부하는 거예요. 앞에 있던 2번이 학생들로 하여금 사고력을 묻는 퀄리티로서 이제 따져본다면 얘는 그게 아니고 양으로 물어볼 거야. 그러면 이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 선 상황 정리. 그리고 후 식정리라는 과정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상황 정리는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하면 각각의 차수를 비교하는 겁니다. 각각의 차수 비교. 그래서 그것을 갖고서 경우의 수를 만들어 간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여기서 x제곱이 얼마야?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x제곱이 나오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첫 번째, 얘가 x제곱, 얘는 상수. 곱하면 x제곱. x의 1승, x1승, 상수, x제곱. 그쵸? 이렇게 경우의 수를 나눠서 각각을 정리해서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설명해 드렸지만 이 내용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제 무슨 내용인가 궁금할 테니까 실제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하나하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 정리하고요. 바로 화면 이어지겠습니다. 자, 바로 연결해서 문제풀이 한번 가볼게요. 자, 3x 더하기 1의 8승이에요. 이건 아까 유형정리 1번입니다. 그러면 각각의 문자가 충돌하지 않는데 x의 계수 갖고 그래요. 그러니까 x의 몇 승? 1승인 거야. 그러면 8번 중에서 한 번이 나와 설명하시면 되겠고, 이때 앞에 있는 숫자 문자 같이 묶어달라 했어요. 부호까지. 얘가 한 번, 옆에 있는 1이 7번 나왔다. 이런 뜻이겠죠. 그러면 정리하시면 8 곱하기 3x, 정답은 24x다. 그래서 계수는 24야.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야. 다음 두 번째. X 더하기 3의 8승이에요. 근데 x 7승 가져오세요. 됐어요. 그러니까 누가 몇 번 나온지 확실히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것은 8번 중에서 7번 나와 x가 7번, 3이 1번 이게 되겠죠. 그러면 정리하시면 여기는 8x의 7승 곱하기 3, 24x의 7승이야. 끝. 이게 되는 거죠. 24. 다음 세 번째. 1 플러스 2x의 4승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뭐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것은 4번 중에서 2번 나올 거야. 그럼 1이 2번, 그 다음에 2x라는 게 2번 나와. 이 뜻이죠.
4 combination 1, 그 다음 4 combination 2에 1이 2번, 2x가 2번. 그럼 여기는 4, 3, 여기는 2, 1 곱하기 4x의 제곱. 정리하시면 2, 그 다음에 6, 4, 24의 x의 제곱이다. 예, 그래서 정답 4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는 게 가장 쉬운 문제들이다. 아시겠죠? 자, 칠판 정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4번부터 8번까지 이어나갑니다.